안녕하세요 여러분, 풍란과 동행입니다. 예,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나 풍란을 몇 개 보여드리면서 제가 또 모르는 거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보이는 것은 부화기예요, 부화기. 근데 옆에 호가 편복륜이 아주 이렇게 넓게 넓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산반기가 아주 많은 것 같아요. 아주 확실한 이렇게 편복륜이 아니고 산반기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예, 좀 그렇습니다. 근데 색깔은 아니 황색이고요. 예, 제가 요즘 옛날에는 그런 이름들을 안 썼는데 지금 이제 이름을 좀 명칭들이 다 바뀌어서 저 잘 모르겠어요. 뭐라고 <laughs> 하는지. 그래서 지금 자세하게 제가 명칭을 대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없네요. 이제 제가 찬찬히 배우면서 명칭도 배우고 이렇게 하면서 숙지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. 예, 제가 사실은 저 뇌졸중 환자였어요. 예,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이제 지금 한 7년 정도 앓고 있는데 지금 많이 좋아져서 운전도 하고 이렇게 지금 말도 잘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말이 머릿속에서 떠올라는데 입에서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입에서 지금 어눌하고 더러 그럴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그렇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좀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자, 요거 부화기인데 참 제가 생각할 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또 다른 부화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요거는 부화기 중에서도 제가 가장 엽성도 좋고 엽성도 상당히 좋아요. 그렇죠? 또 무늬 자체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아끼고 있습니다. 이거. 야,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지만 요거 복륜으로 완전 복륜으로 싹 돌아갈 것 같습니다. 그죠? 네. 부화기예요, 요게. 이렇게.
무늬가 상당히 좋죠. 그죠? 네. 자, 이게 부화기입니다. 엊그제 올려드렸던 부화하고는 좀 다른 것들이에요. 예? 제가 부화를 지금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보기 좋고 그런 아이들만 지금 먼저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풍란을 굉장히 사랑하면서도 이렇게 잘 가꿀 줄을 모르는 것 같네요. 여기 이제 고정핀을 좀 사용해서 잎도 좀 바르게 잡아주고, 예, 그렇게 고정되게 아름답게 한번 키워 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그 자연 그대로 생긴 그대로 그냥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아이들 상품이라기보다 아이들이 돋보이지도 않고, 예, 여러 가지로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제 고정핀도 사용하고 그렇게 해서 엮음으로 잘 해서 이쁘게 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화, 요거 부화ક 두 번째 부화기고요. 자, 세 번째 부화는 또 요런 것이 있네요. 이렇게 아주 대주예요. 여러 촉인데 또 엽성은 이 아이는 또 다른 아이들은 좀 그래도 중수엽 정도 되는데 이거는 아주 수엽으로 늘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은 품종이라도 좀씩 다른가 봐요 아마. 네, 이렇게 밑에 자구도 지금 잘 들어 있고요. 네, 보시면 네, 잘 들어 있어요. 이렇게 네, 무늬가 좋지요. 네. 네. 상당히 좋아요. 복륜으로 잘 갈 것 같지요. 네. <laughs> 앞으로 아주 멋진 복륜으로 가서 아주 명품이 되면 그때 여러분들과 또 자랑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부화를 제가 또 나눔도 해드려요. 여기 오신 매장에 오신 분들한테도 제가 또 분양을 해드리고 했습니다. 혹시 뭐 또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제가 분양도 해드리고 할게요. <laughs> 그 대신 이제 싸게 좀 저렴하게 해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요것이 세 번째 부화기였어요. 세 번째 부화기. 그래도 괜찮지요? 네. 네, 멋있어요. 네, 세 번째 부화기 잘 보셨지요? 자, 그 다음에는 백청룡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청룡.
자, 백청룡에게. 근데 백청룡 이 아이가 한쪽에는 완전히 백목련? 백호로 싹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황호고 그래요. 이게 이해인가요? 아니면 얘가 얘 특성이 그런가요? 원래 일시적인 것 같진 않아요. 네, 이렇게 보면 한쪽에는 완전히 백이죠. 백건. 자, 뒤에 건 황이고요. 네, 녹이 있는 그런 황이요. 예. 연녹. 자, 그렇죠? 백하고 연녹하고 같이 어우러진 백청룡입니다. 백청룡. 원래 백청룡이 백색을 띄어서 백청룡, 이것도 잎이 다 끝을 돌아주는 입엽입니다. 입엽. 잎은 세 엽이면서도 입엽이에요. 예, 이렇게 보면 확연히 틀리죠. 색깔이. 그죠? 네. 이런 아이들은 앞으로 발전을 어떻게 할까요? 저는 지금 처음 키워보는 거기 때문에 네, 앞으로 발전을 어떻게 할지 대단히 궁금해지는 <laughs> 겁니다. 네, 그렇게 아주 대단히 궁금해지는 품종이에요. 지금 자구가 아직 안 보여요. 이제 자구가 딱 나오면 그때 이렇게 제가 표시해 놨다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백청룡이에요. 백청룡. 예, 이렇게 색깔이 완전히 다르잖아요. 또 다른 백청룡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것도 백청룡인데요. 네, 엽성이 그렇죠. 아직은 백산반호가 그대로 싹 깔려 있어요. 네, 백산반이죠. 이게 산반이. 네, 백산반. 네, 잘 깔려 있어요. 백산반.
정말 오랜만에 여성시대에 글을 남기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글을 쓰는 이유는 저희 아빠께 힘을 드리고 싶어서.
네. 산반이 잘 깔려 있어요. 이 아이도 앞으로 발전을 어떻게 할지 매우 궁금해지는 그런 품종이지만 엽성이 또 좋아 보여요. 아까 그 아이보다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. 후육이고 두꺼우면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네, 이런 아이들이 자구 받으면서 짧은 단엽성으로 한번 갔으면 좋겠어요. 거기다가 호중투가 싹 들어있으면 더 좋고요. <laughs> 단엽에 호중투. 백청룡에서도 단엽이 나왔다 하게요. 네. 자, 그렇죠. 이 아이는 라사지도 많이 깔려 있어요. 옛날에 라사지라고 하면 우리 한국 춘란에서 써먹던 일인데 저는 그걸 잘 그때는 그렇지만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쓰는지 안 쓰는지. 자, 라사도 깔려 있어서 분명히 이 아이는 짧은 단엽으로 저는 가리라고 분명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다른 백청룡 보여드릴게요.
나빠졌고 제가 고등학생이 됐을 무렵
자, 이것도 백이 아주 상당히 좋아요.
허리를
네, 자구에서,
경제활동하는 사람이 없어지게 됐습니다.
자,
그래서 저와 할머니는 부엌으로
모촉에서도 잘 들어있어요. 모촉에 이렇게 아주 실봉, 아주 사복륜으로 싹 보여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난실에서 이렇게 뭘 찾을 때 이렇게 사복륜으로 깔리는 것들, 이런 아이들을 제가 자세히 관찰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아이들 별도로 특별 관리하면 그렇게 뭐 배반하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 나오더라고요.
생각하면서 그 순간
예, 보면 이렇게, 자, 보세요.
혹시라도 제 곁에 아빠가 안 계셨다면 저는 아마 삶의 무게를 버티지 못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자, 사복륜 싹 깔렸죠. 네, 이런 아이들이 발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백색을 띠면서 좋은 발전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제가 20살 되던 해 엄마에게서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. 엄마 잘 지내냐고 인사를 묻는데 너무나도 많았어요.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
제가 볼 때는 그래요. <laughs> 자, 저 모르는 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들어와 보시면서 에이 별거 아니네 하고 그냥 나가시지 말고요.
그 사이에도
끝까지 보시면서 제가 잘못된 거, 잘못 이야기하는 거 그런 거 좀 배워주시고 알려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좀 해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되겠습니다.
남은 식구랑 함께 다쳐가면서 일하셨는데 엄마의 무책임한 말들이 너무
예, 여러분 또 다음에는 아마미호를 보여드릴게요. 아마미호.
알면서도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, 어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우리를 찾는
자, 먼저도 아마미호를 보여드렸죠. 그런데 그건 아니에요. 이건 다른 건데, 아마미에서 이렇게 호가 아주 시로가 잘 들어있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.
나서
그런데 앞으로 이 아이들이 발전을 어떻게 할지 이 아이들도 매우 궁금합니다.
하시면서
네, 매우 궁금해요.
보는데 전 너무 속상했습니다.
이렇게.
저는 아빠와 함께해서
예, 뭐 지금 자 여기저기 사이트 보니까 아마미에서도 아주 좋은 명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
저는 제
그래, 저도 그런 걸 한번 기대해 보면서, 네, 한번 열심히 길러 보겠습니다.
잘 생활을 했습니다. 그렇게
그리고 이런 아이들 한번 수형 딱 잡아서 틀 잡아 가지고 딱 올려놓으면 수형도 예쁠 것 같지요.
아빠가 심장 수술을 받으시게 되었습니다.
그죠? 예, 지금은 이리저리 자빠져 있지만 <laughs> 예, 수형 한번 잡아서 멋지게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이 많이 들지요. 그게 사실 앉아서 아주 그냥 양시간 보내는 그런 게 그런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. 자, 시로가 잘 들어있어요. 아주 전체적으로 아마미에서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.
내 저녁
아, 좋지요. 네, 제가 생각할 때만 좋은 것 같지요. 상당히 좋습니다. 저는. 네, 다른 아마미 보여드릴게요. 아, 또
바로 내일
자, 요거는 이것도 상당히 괜찮아요. 아마미가. 예, 무늬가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아까 그거보다는 엽성도 굉장히 광엽이고, 예, 광엽이죠. 넓죠. 예, 엽성도 넓고, 아주 끝도 상당히 좋아요. 예.
한 번 하신 상태라
예, 무늬도 좋고요. 무늬 앞으로 현재는 뭐 좋은 건 아니지요. 그런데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을 듯 합니다. 예, 지금 전체적으로 깔려 있는 걸 보더라도, 예, 이런 아이들이, 예, 보세요. 이렇게. 자, 밑에 들어가 보일게요. 이렇게죠. 예.
지켜드릴게요.
그렇죠?
마음과 다르게 짜증낼 때도 많고 아빠를
그렇죠? 자, 이런 아이들 한번 앞으로 쫙 엽성도 광엽에다가 한번 잘 멋있게 나오면 <laughs> 얼마나 좋겠어요. 그죠? 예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아마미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아, 요거는 엽성이 참 예뻐요.
못난 딸이지만 아빠 옆에
엽성이 참 예뻐요.
다시 태어나도 전
예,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이런 아이들을 좋아해요. 엽성을. 예, 근데 무늬도 괜찮게 들었어요. 자, 중앙으로 호가 쫙 들어가 있고, 가에는 복륜이 들어있고, 자, 보시면, 예, 실호가 아주 쫙 깔려 있죠.
따님이 이렇게 다시 태어나도 난 아빠 딸로 태어날 거다.
그죠? 네.
이렇게 사랑을 전하셨으니 아버지는 정말 건강도
자요. 호가 깔려 있죠. 네. 어떻게 발전할 것 같습니까? <laughs> 자,
8월 3일 수술 잘
보세요. 이렇게 호가 잘 들어있죠. 네, 이런 아이들 제가 전에는 이런 아이들이 그 좀 제가 좋은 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옛날에는 그냥 다육이에 미쳐서 하는 바람에 그냥 내 던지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그거 가지고 있어도 다육이만큼 재미 봤을 수도 있는데, 다육이에서 좀 재미를 많이 봤으니까 그래도 <laughs> 다행이죠. 뭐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네. 자, 오늘도 여기까지 모두 방송 마치고요. 여러분들 모두 부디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또 즐거운 휴가철이니까 휴가 즐겁게 보내시고 돌아오시도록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풍란과 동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